자, 세 명의 선거인, 투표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. 두 명의 후보. 그럼 이거 여기를 후보를, 음? 후보를 에이비라고 할게요. A, B. 그 다음에 선거인. 선거인이 세 명이니까 뭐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했다 그래봐. 누가 투표할 거야? 선거인이, 선거인이 투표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선거인 밑에다가 선거인이 이제 일 번이 나 A 쓸까? B 쓸까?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해야 되잖아. 그지? 여기다가. 그러니까 봐라. A, A, B. 일 번 사람은 A를 찍었어. 이 번도 A 찍어. 삼 번은 B를 찍었어. 근데 중복이 되는 거니까 A를 이렇게 쓰자. 이렇게 하고 B 이렇게. 이번에는 이 번이 B를 찍고 삼 번이 A를 찍은 거야. 그러면 봐. 중복했지 지금. 그죠? 어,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서 이게 같다 다르다. 같다 또는 다르다. 다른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다르니까 어, 순열이 되는 거야. 그래서 파이를 쓰는 거지. 근데 지금 이게 종류가 몇 종류에 서로 다른 몇 종류에서 A, B밖에 없어요. 종류는. 그러니까 두 가지에서 몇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죠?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어, 이의 세제곱 파이가 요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그죠? 이렇게. 알겠지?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, 음, 또 일, 이, 삼 번 이게 투표하는 사람이잖아. 그죠? 그 사람이 이렇게 생각, 함수로 생각해도 돼요. A, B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투표하는 사람이잖아요. 그게 A, B가 후보고 A가 일한테 막 너 나 찍어 막 그럴 수는 없잖아. 일이 일 보고 어디로 갈래? 두 가지. 이 보고 어디로 갈래? 두 가지. 삼이 어디로 갈래? 두 가지. 이것과 같은 거죠? 내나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. 그죠? 이렇게 해석을 해보세요.